소형 저가주택 한 채 있어도 무주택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조건 알려드립니다. 핵심은 세 가지. 세대 기준 한 채만 보유. 전용 면적 기준 충족. 가격 기준 충족. 적용 범위부터 정리. 민영 국민 공공분양 청약에는 특례 적용. 공공임대 청약은 적용 제외. 아파트 도시형 생활주택 제외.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. 수도권 일억 육천만 원 이하. 비수도권 일억 원 이하. 단독 연립 다세대 도시형 생활주택과 분양권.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. 수도권 오억 원 이하. 비수도권 삼억 원 이하. 가격은 이렇게 판단. 주택은 모집 공고일이나 처분일에 가장 가까운 공시가격. 분양권은 공급계약서의 공급가격. 옵션 가격은 제외. 예시로 감잡기. 비수도권 아파트 오십구 제곱미터 공시가 구천팔백만 원. 세대가 이 한 채만 보유. 무주택 간주 가능. 수도권 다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공시가 사억 팔천만 원. 한 채만 보유. 무주택 간주 가능. 수도권 아파트 육십이 제곱미터. 면적 초과로 불가. 마지막 체크리스트. 유형 확인. 면적 확인. 수도권 비수도권 가격 확인. 세대 기준 한 채만 보유. 공공임대는 특례 제외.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